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 다음 세대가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도록 요즘 공교육과 대안교육 모두 토론과 디베이트 수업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오늘 cts 연중기획 다음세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시간에는 학생이 중심이 돼 토의 수업을 진행하면서 기독인재를 양성하는 기독교 대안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독수리교육공동체. 한 교실 안에서 고등학생들의 토론, 디베이트 학습이 한창입니다. 열린 분위기 속에서 열띤 토론을 이어가는 학생들. 지난 오일 cts 기독교티비와 사단법인 한국대안교육기관연합회 공동주최로 열린 제이 회 디베이트 축제 본선에 독수리교육공동체 고학년의 세 팀 중 티엠아이팀과 배민주팀 등 두 팀이 올랐고 두 팀 모두 우수한 평을 얻었습니다. 디베이트 팀원들은 평소 학교의 교육 방식이 디베이트 실력 향상을 자연스럽게 이끌었다고 말합니다. 학생이 주체가 되는 수업, 열린 토의 방식의 수업이 논리적으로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왔단 겁니다.
그 교, 교육을 할 때 그 선생님이 너무 이렇게 그 일반 학교처럼 주체가 되시는 게 아니라 학생이 주체가 되어서 조금 더 자신의 의견을 많이 말하고 또한 질문도 많이 이렇게 내던지는 그런 조금은 열린 토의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수업 방식이 굉장히 사고 향상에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디베이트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자신의 이제 주관적인 입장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 이야기하게끔 설득하게끔 이제 객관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자신의 주장이나 자신의 생각들을 다 남에게 전하려면 무엇보다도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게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사들은 학생들의 기독교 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소통하길 바란다며 독수리교육 공동체 커리큘럼은 학생들을 비기독교적인 가치관에 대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신앙을 가진 리더로 키우기에 적합하다고 말합니다.
저학년 교육과정부터 좀 새로운 수업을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토론뿐만 아니라 뭐 하브루타라든지 아니면 융합식 수업이라든지 거꾸로 수업이라든지 학생들이 주체가 돼서 학생 중심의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커리큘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어, 지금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기독교 교육과 디베이트 학습을 통해 사회적인 주제들에 대해 생각해보고 팀원들과 함께 협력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며 주장하는 바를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데 자신을 보였습니다.
함께 친구들과 어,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소통을 해보고 다양한 의견을 함께 나눠보면서 서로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방과후 학교로 시작해 이천이 년 전일제 학교로 개교하며 큰 성장을 이룬 중고등 기독교 대안학교 독수리교육 공동체. 성경을 기초로 가정과 함께하는 교육을 추구해왔습니다.
학교 측은 앞으로도 믿음은 물론 실력과 섬김의 자세를 갖춘 기독인재들을 양성하겠다는 비전을 밝혔습니다.
독수리 학교는 일단 기본적으로 성경적 가치관을 내면화해서 아이들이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신앙을 기본으로 해서 인격을 겸비하고 그리고 지식과 실력을 쌓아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역사 가운데 나가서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고 또 그런 목표를 가지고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 열린 토론 중심의 기독교 교육을 실천하는 독수리 교육 공동체. 학생들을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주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기독인재로 키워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